불꽃바침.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이 케이팝 솔로 가수 최초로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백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로써 한국 대중음악사에 또 하나의 금자탑을 쌓았는데요. 지난 이천십이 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던 싸이의 강남스타일도 이 위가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지민은 아티스트 백 차트에서도 테일러 스위프트와 마일리 사이러스를 누르고 당당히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솔로 가수가 빌보드 핫백 일 위에 오른 것은 케이팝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지민은 팀으로도 핫백 일 위에 오른 바 있어 그룹과 솔로로 동시에 일 위에 오른 유일한 케이팝 가수가 된 것인데요. 지금 해외 유력 언론 매체들은 지민이 이뤄낸 업적을 앞다퉈 보도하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현지 시간 사 일 BTS 지민이 빌보드 역사를 쓰고 있다는 제목으로 지민이 한국 솔로 가수로는 최초로 핫백 차트 정상에 올랐다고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은 방탄소년단이 음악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보이 밴드 중 하나가 되었다면서 이 가운데에서도 지민이 솔로 활동에서 가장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민이 최근 미국 엠비씨 방송 인기 토크쇼 더 투나잇쇼 스타링 지미 팰런에 출연한 일도 언급했습니다. 미국 경제매체 포브스는 지민의 Like Crazy가 이번 주 미국 음악계를 장악했다고 전했습니다. 포브스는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이 이번 주 핫백 차트에서 일 위로 데뷔한 최신 싱글 Like Crazy로 전세계 가요계를 강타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트랙의 성공은 한국 솔로 아티스트 최초로 권위 있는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한 한국 솔로 아티스트에게 역사적인 순간을 의미한다고도 했습니다. 특히 포브스는 오직 한 명의 한국인이 해낸 결과라는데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이 업적을 평가했습니다. 또한 프랑스 에이에프피는 지민이 또 하나의 역사를 만들었다고 평가했고 비비씨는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방탄소년단은 지난해 휴식을 취하며 솔로 활동을 이어간다고 발표했고 멤버들도 군복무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민의 성공은 전 세계적으로 지민의 지속적인 팬덤을 반영한다고 업계 전문가들은 말한다고 전했습니다. 에이에프피통신도 지민의 일 위 소식을 전하면서 빌보드 통계를 인용해 발매 첫 주 핫백 정상에 오른 역대 예순여섯 번째 곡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이 곡이 수록된 지민의 앨범 Face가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에서도 이 위에 올라 한국 솔로 가수 중 최고 기록을 썼다고 말했는데요. 아시다시피 비티에스는 최근 멤버들의 군입대로 단체 활동을 중단하고 솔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번 일을 통해 솔로 전환 이후에도 비티에스의 영향력이 여전하다는 사실을 증명했다고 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지민이 비티에스의 단체 활동 중단 이후 바로 핫백 일 위에 오른 것은 케이팝의 미래를 둘러싸고 제기되던 부정적 전망을 해소시켜줬다는 의미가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또한 한 대중음악 평론가는 BTS 팬덤 아미의 결집력이 여전하다는 것을 증명한 사건이라면서 다른 가수들에게 솔로로도 핫백 일 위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좋은 선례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방탄소년단의 군입대로 인한 공백으로 인기가 시들해질 거라는 부정적인 시각은 이번 지민의 빌보드 일 위로 완전히 불식되었습니다.
이번 지민의 솔로곡이 빌보드 일 위를 차지한 것을 두고 전 세계는 놀라면서도 대단한 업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민의 Like Crazy는 국내에서는 엄청난 선후배의 지원을 받으며 Like Crazy 챌린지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지민이 솔로를 발표하고 나서 방탄소년단 공식 틱톡 계정에는 Like Crazy 챌린지 영상이 올라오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에는 BTS 멤버 슈가, 제이홉뿐만 아니라 이현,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백호 등이 참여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에는 가수 태양이 BTS 지민의 솔로를 지원 사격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삼십 일 방탄소년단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이 조합 절대 못 잃어, 범접할 수 없는 바이브라는 글과 함께 태양과 지민이 함께한 지민의 솔로곡 Like Crazy의 챌린지 영상이 업로드됐습니다. 앞서 태양의 노래 바이브에서 함께하며 명실상부 케이팝 레전드 그룹인 빅뱅과 방탄소년단의 협업으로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이번에는 데뷔 이후 첫 솔로 활동에 나선 지민을 지원 사격하는 태양의 후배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영상 속 두 사람은 메인 댄서 다운 완벽한 춤 실력을 보여줘 감탄사가 나오게 했습니다. 예상하지 못했지만 반가운 조합의 국내 팬들은 물론 많은 글로벌 팬들 역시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또한 태양과의 챌린지 영상 하루 뒤에는 최근 가장 핫한 후배 뉴진스가 함께했는데요. 방탄소년단 지민이 엘리베이터 안 음악에 맞춰 아이돌 그룹으로 미쳤어 챌린지에 후배 뉴진스를 초대했습니다. 뉴진스의 멤버 다니엘과 혜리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지민과 함께 멋진 춤을 보여주었는데요. 해당 영상은 방탄소년단의 공식 틱톡을 통해 공유되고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지민과 함께하는 미친 듯 챌린지에 더 많은 아티스트가 합류할 예정이어서 팬들은 좋아하는 케이팝 아이돌의 더 많은 댄스 영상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케이팝 아이돌들이 하나로 뭉쳐서 지민의 솔로곡 이른바 미쳤어 챌린지에 참여하자 전 세계적인 인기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정덕현 문화평론가는 사 일 씨비에스 노컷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지민의 빌보드 핫백 일 위는 케이팝 솔로로 거둔 최초, 최고의 기록이자 그룹과 솔로 모두에서 거둔 기록이라는데 의미가 있다면서 이제 케이팝의 저변이 보편적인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뜻이고 특히 방탄소년단이 그룹 활동을 잠시 중단하고 솔로 활동을 통해서도 여전히 케이팝 전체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라는 걸 증명한 사례라고 말했는데요. 정 평론가는 향후 지민만이 아닌 다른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솔로 곡들도 기대된다면서 나아가 케이팝에서 아이돌 그룹만이 아닌 솔로 가수들 역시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기를 기대하게 만드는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은 휴식기에 들어갔지만 멤버들은 여전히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지민에 이어서 출격을 준비하고 있는 멤버는 슈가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슈가가 오는 칠 일 첫 솔로 음반 디데이의 선공개곡 사람 파트 투를 발표한다고 보도되었습니다.
이 곡은 특히 가수 아이유가 이 노래의 피처링으로 참여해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두 사람의 협업은 그 이후 삼 년 만입니다. 슈가는 이천이십 년 오월 아이유의 에이셉 프로듀싱과 피처링으로 참여해 주요 음원 차트 정상을 휩쓰는 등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번에는 슈가의 앨범에 아이유가 참가해 슈가의 랩과 아이유의 청아한 음색의 조화가 놀라울 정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슈가는 이번 앨범의 전곡의 작사와 작곡, 프로듀싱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슈가는 앨범 발매와 함께 월드 투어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슈가는 휴식기에 영어, 일본어, 기타, 건반, 화성학, 춤 등 다양한 레슨을 소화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를 지금처럼 팀 활동을 못하는 상황에서 자신이 공연과 음악을 하기 위해서 그냥 다 할 줄 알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해외 투어에서 어떤 다채로운 모습들을 보여줄지 전 세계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한국이 내놓은 세계적인 보이그룹으로 군대에 있는 동안 멤버들은 하나로 뭉치지 못해도 다른 케이팝 아이돌이 힘을 합치고 있습니다. 또한 방탄소년단의 춤과 노래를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각 멤버들이 가지고 있는 개성과 철학을 담은 음악을 통해서 팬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방탄소년단의 힘이자 케이팝의 힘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잠시 휴식은 팬들에게는 더욱 풍성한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